잠깐만. 우리가 학교에서 생활 잘하려고 학원 다니는 거잖아요. 제가 옛날에 완전 미쳤었나 봐요. 여러분, 저는 학교 생활 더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놓고 청소 튀어라 이딴 소리 하네요. <laughs> 자, 볼게요. What is unusual? 특이한 점은요. 자, 얘들아, 되게 중요한 건 what 뒤에는 항상 어떤 문장 나온다? 불완전한 문장 나와요. 그래서 여기 뒤에는 주어가 생략돼 있죠. What is unusual? 특이한 점은요. About journalism, 저널리즘에 관련해서요. 저널리즘 한국말로도 저널리즘이라 그래요. 저널리즘은 기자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됐어요? 특이한 점은 기자에 관해서 as a profession, 뭐로서의? 일단 profession 여러분 뜻 뭐죠? 직업이란 뜻이죠. 우리 훨씬 더 간단한 단어가 있죠. job이라는 단어죠. 근데 얘들아, 아까 영어 수준이 올라간다는 건 이런 단어의 수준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우리 초등학교나 중학교 때는 직업이 job이지만 고등학교 올라가면 그게 profession이라는 어휘의 상승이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What is unusual? 특이한 점은요. About journalism, 기자에 관련해서 as a profession, 직업으로서의 기자에 관련해서 특이한 점이라는 건 is 뭐냐면요. Its lack. 뭐예요, 여러분? 그것의 부족이에요. 그 뭐야? 직업으로서의 기자의 부족이라는 거야. 기자가 부족한 걸 갖고 있다는 거야. 여러분 이해됐어요? 여러분 이해됐어요? 자, 볼게요. 이럴 때 its가 가리키는 건 뭐라고요? Journalism. 얘들아, 그래서 여기 their가 나오면 안 됩니다. 수일치. 특이한 점은 기자에 관련해서, 직업으로서의 기자에 관련해서 특이한 점은 기자의 부족인 거야. 그럼 기자가 부족한 걸 갖고 있다는 거야. 그게 특이한 거야. Of independence. 뭐에 관련해서요? 독립성에 관련돼서요. 그럼 여기서 얘들아, 이걸 한국말로 정리해 볼게. 무슨 말이야? 기자로서의, 기자에 관련해서, 직업으로서의 기자로 관련해서 특이한 점은 기자는 뭐가 부족하다? 뭐가 부족하다는 거야? Independence. 뭐가 부족하다? 독립성이 부족하다는 거죠. 여러분 이해됐어요? 이럴 때 independence 뜻이 뭐라고? 독립성이죠. 무슨 말이냐면 기자는 여러분 어떤 사실을 다룰 때 굉장히 객관적으로 다뤄야 되거든요. 근데 그럴 수가 없어. 독립적일 수가 없어. 그걸 뒤에서 알려준다는 거야. 여러분 이해됐어요? 다시 한번요, 여러분. 여러분, 이게 이 글의 주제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 번 다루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요. 기자가 직업으로서 특이한 게 있어. 뭐가 특이해? 뭐가 부족하다는 거야? 독립성이 부족하다. 자, 재환이가 다시 한번 얘기해 줄래? 쌤 말을?
기자는 직업으로서 특이한 점이 있는데 그것은 독립성의 부족이다.
너무 잘했어요. 자, 혜연이도 얘기, 아, 혜진이도 얘기해볼까?
기자는 이제 직업으로서 독립성이 부족.
독립성이 부족하다는 게 어떤 점이다?
그
Unusual. 특이한 점이라는 겁니다.
특이한 점에
그러면 이게 이 글의 주제입니다. 형광펜 칠게요. What is unusual about journalism as a profession is its lack of independence. 혜진아, 돌아왔다.
네? 네.
완전 눈빛이 돌아왔어. 그날 완전 흐리멍텅 장난 아니었어. 자, 다시 한번요. 주제 뭐라고요? 기자가 직업으로서 뭐가 부족한 게? 독립성이 부족한 게 굉장히 어떤 점이다? 특이한 점이다. 여러분이 이랬어요. 오케이?
그 기자가 그 기자예요.
신문기자, 인터넷 기사 기자. 무슨 기자라고 생각한 거야?
그냥 약간 아니에요.
<laughs> 뭔데, 뭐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괜찮아. 이렇게. 자, 해볼게요. 자, in theory, 이론상으로 practitioners. Practitioner는 여러분 이럴 때 뜻이 뭐예요? 종사하는 사람이거든. 실제로 그 행위를 하는 사람. 여러분 이해됐어요? 자, 이걸 뭐라 그런다고요? 종사자. 그럼 그냥 일하는 거야, 일하는 거. 이거 원래 여기서는 뭐가 와야 될까? Workers야. 일하는 사람들. 일하는 사람들은요, in classic profession, 고전적인 직업에서의 일하는 사람들은요, 고전적인 거야. 여러분 이해됐어요? 고전적인 직업들에서 일하는 사람들은요, 그 사람들이 뭔지 니네가 알아 몰라? 모르니까 설명하는 거야. Like medicine or the clergy. 뭐와 뭐가 어디와? 의학과 clergy 얘들아 뭐야? clergy. 성직자란 뜻이거든요. 성직자는 누가 있죠? 얘기해 볼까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성직자 누가 있을까? 목사님, 신부님, 또 누가 있어? 스님. 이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이해됐어요? 고전적인 직업들에서의 종사자들, 뭐와 뭐 같은? 의학과 혹은 성직자 같은. 여러분 이해됐어요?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은 contain, 포함한대. 뭐를요? The means, 수단을 포함한대. 이럴 때 얘가 의미가 아니라는 게 중요해. 복수기 때문에 수단이야. Of production, 생산의 수단을 포함하고 있어요. 어디에요?
In their heads and hands. 뭐와 뭐 어디에서요? 머리와 손에서요. 그 사람들이 수단을 갖고 있는 거야. 돈을 벌어먹을 수 있는 수단이 있는 거야. 뭐와 뭐를 가지고? 벌어먹을 수단이 있는 거야. 뭐라 뭐를 가지고? 머리와 손을 가지고. 이해됐어? 이런 직업들은 자기의 뭐와 뭐만 있으면, 머리와 손만 있으면 일할 수 있어. And therefore, 그러므로 이제 병렬입니다. 포함하고 있고요. And 그리고 그러므로 do not have to work. 뭐 할 필요가 없어요? 일할 필요가 없어요. 뭐나 뭐를 위해서요?
회사나
회사나 employer 이렇게 외우면 안 돼. 힘들어. employer 고용주. 니네 언제부터 고용주라 그래? 고용주가 곧 누구야? 사장님. 이해됐어요? 회사나 사장님을 위해서 일할 필요가 없어. 왜? 내가 혼자 나가서 내가 뭐와 머리, 뭐와 뭐에 있는 거, 손과 머리에 있는 걸 가지고 뭐를 벌 수 있어?
돈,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을 갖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회사나 사장님을 위해서 일할 필요가 있는 거 없는 거야. 근데 누구는? 얘가 지금 대조되는 게 누구야, 얘들아?
기자?
기자들은 누구랑 누구를 위해서 일해야 되는 거야? 회사나 사장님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게 차이인 거야. 오케이? 볼게요. They can. They는 여기서 누구야? 잘 가르치세요. Practitioners in the classic profession like medicine or the clergy가 they인 거죠. 고전적인 직업들의 종사자들, 의학이나 성직자와 같은, 여러분 이해됐어요? 그 사람들은 can draw, 뭐 할 수 있어요? 끌어당길 수 있어요. Their income. 그들의 수입을요. Directly, 직접적으로요. 누굴 통해서요? From their clients or patients. 고객들이나 누구를 통해서요? Patients. 환자들을 통해서 돈을 직접 얻을 수가 있어. 그럼 이 사람들은 뭐가 없는 거야? 자기를 위한 회사나 자기를 위한 사장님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잖아. 목사님, 우리 교회 가면 그냥 자동적으로 돈 내잖아요. 그걸 돈이라고 그러지 않죠? 헌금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they가 가리키는 건 다시
Practitioners, 종사자들 in the classic profession like medicine or the clergy라고 했잖아. 얘들아, 이해됐어? 그럼 얘는 누구랑 대조를 이루는 거야?
기자.
기자. 재현아, 이해됐어? 어? 내가 오늘 수업 어렵게 하니? 표정이 안 좋다? 괜찮아? 진짜 이해되는 거야? 어?
네.
응. 왜 그러냐면 the professionals. 이거 누구야?
전문.
어? 얘네죠. The professionals. They입니다. 어디나 의학이나 성직에 종사하는 종사자들을 얘기하는 거죠. 이해됐어요? Because 왜냐하면 그 종사자들은요. 의학과 성직의 종사자들은 hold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식을요. 그래서 얘들아, 게다가 얘들아 얘 왜 게다가 나온 거야? 그 사람들의 특징을 나열하고 있잖아요.
Their clients, 그들의 clients, 고객들은요, are dependent, 뭐예요? 의존적이에요. On them, 누구에게요? 그들에게요. 우리 신부님한테 얘들아 뭐해? 고해성사하잖아. 신부님 회개합니다 하면서. 알아요? 어? 엄청 의존적이야. 그러면서 뭘 얻어요? 마음의 위안을 얻죠. 그럼 나를 이렇게 위안받게 해주시는 그분을 위해서. 근데 여러분, 목사님을 위해서는 아니죠, 사실은. 우리 주님을 위해서 돈을 내죠. 이해됐어요? 어, 그리고 우리 뭐라 그래? 의사 선생님한테 맨날 저 여기가 아파요, 저 여기가 저기 아파요. 막 엄청 의존하잖아. 의존해, 안 해? 어, 그런 거 얘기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근데 문제는 이거죠. 가도 되나요? 문제는 뭐냐면요. Journalist. 얘네도 기자들도 hold knowledge. 뭘 갖고 있어? 지식 갖고 있어. 얘네도 지식이 없는 게 아니야. 이해됐어요? 근데 but it is not theoretical. 근데 뭔 아니야? 하지만 그것은 is not 뭐가 아니야? 이론적이지 않다는 거야. In nature. 여러분, 이럴 때 이건 자연에서가 아니야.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돼? 본질적으로요. 그럼 봐봐. 누군가는 이렇게 주장할 수 있어. One might argue. 어떤 사람이 이렇게 주장할 수 있어. 뭐라고? The public. 그 대중이, 얘들아 봐봐. 이거 주어 동사 수일치 잘 봐라. 대중을 하나의 무리로 본 거야. 대중이 의존할지도 모른다고요. 한 사람은 주장할 수 있어요. 뭐라고요? 대중들이 의존한다고요. 어디에요? On the journalist. 누구에게요? 기자들에게요. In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요. 근데 그 방식은 어떤 방식인데요? 얘가 관계부사죠. 관계부사면 뒷문장 어떻게 해야 돼?
완전히.
완전해야 돼요. Patient가 depend, 의존하는 것처럼요. On doctors. 누구에게요?
의사,
의사들에게 의존하는 것처럼 대중들, 우리가 신문에 있는 우리 같은 사람들은 누구에 의존할지도 모른다고요.
기자,
기자, 그럼 봐봐요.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건 이 관계를 잘 봐봐. 이 주장의 관계는 뭐냐면 누가 의존해? 대중이 누구한테 의존해요? 기자한테 의존해요. 누가 마치 뭐처럼요? 누가? 환자가
의사에게.
의사에게 의존하는 것처럼요. 이 의존 관계예요. 내 말 이해됐어? 이렇게 주장해. 근데 얘들아, 이론적으로는 그렇게 될 수 있단 말이야. 여러분 이해됐어요? 근데 뭐라는 거야? But in practice. 하지만 어디에서는요, 여러분? <clears throat> 실제에서는요. 여러분 이해됐어요? 어?
실제는 그럼 얘들아 뭐랑 반대인 거야? 주장과 반대인 거죠. 현실에서는, 실제에서는, 실제로는요. A journalist 뭐는요? 기자는요. can serve 뭐 할 수 있어요? 봉사할 수 있어요. 누구에게요? The public. 대중에게요. 보통 뭐를 함으로써요? 오직 by working. 일함으로써요. 누구를 위해서요? For a news organizations. 아, 뭐야? organization지.
기관.
무슨 기관? 뉴스 기관. 얘들아, 그럼 뉴스 기관은 우리나라에서는 뭐가 있죠? 대표적으로?
방송.
KB.
방송국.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조중동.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라는 신문사들이 있습니다. 나는 초등학교 때 신문 읽었는데 니네는 신문 구독 안 하나 봐, 학교에서. 안 해? 우리는 의무였는데. 그래서 NI라고 했었는데. 여러분 이해됐어요? 대박이지, 얘들아. 저널리스트는 그러면 맞다이로 일을 하는 게 아니야. 봐봐. 자, 봐봐. 환자는 직접적으로 누구한테 그걸 해?
의사요.
의사한테 요구하면 돈을 누구한테 받아? 환자한테 직접적으로 받지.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기자가 우리한테 서비스를 하지만 뭐를 제공해? 정보 제공을 하죠. 그 돈은 누구한테 받아?
사장.
회사한테 받아. 그러니까 나한테 잘 보이겠니? 회장한테 잘 보이겠니? 회장한테 잘 봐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 얘들아 이해됐어? 그러니까 뭐야? 이럴 때 서브는 일한다는 거야. 기자는 일해요. 대중에게요. 보통 오직 일함으로써요. 누구를 위해서요? 뉴스, 신문 그런 기관을 위해서요. 여러분 이해했어요? 근데 그게 뭐 하는데요? 얘들아 이럴 때는 뭐야? 얘가 선행사죠. 얘가 선행사가 얘를 가리키는 거야. And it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And it. 그 회사가 can fire. 뭐 할 수 있을 때 fire는 얘들아 뭐야? 불이 아니야. 동사로 뭐야? 해고하다죠. Her or him. 그나 그녀를요. 그럼 여기서는 누구야? 얘가 그나 그녀가 누가 되는 거야? 누구를 해고하는 거야?
그 기자.
기자.
기자를요. At will. 이게 무슨 말이야? At will. 지 마음대로. 그러니까 뭐야? 사장 구미에 안 맞잖아? 그럼 기자 뭐 해버리는 거야?
해고.
잘라버리는 거야. 여러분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기자가 나를 위해 일하겠니? 왜? 내가 뭘 갖고 있지 않아, 이 사람의. 고용권을 갖고 있지 않죠, 대중이. 그럼 대중을 위해서 일할까? 아니죠. 누구를 위해서 일해요? 사장님을 위해서 일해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의사랑 환자의 관계야. 재환이가 의사고 내가 환자야. 그럼 넌 난 돈을 누구한테 받아?
환자요?
환자한테 받지. 그럼 누구 위해서 일하겠니?
환자요?
그러니까 이해됐어, 얘들아? 이게 완전히 다르다는 거야. 내 말 이해됐어? 어? 그러니까 얘들아, 얘는 독립성이 없죠.
의사처럼 주관을 가지고 일할 수 있을까 없을까요? 없어. 누구의 구미에 맞춰야 돼?
사장.
사장님의. 그럼 사장한테 뭐 할 수밖에 없어? 사장이나 그 회사한테 의존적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얘가 뭐가 없다는 거예요? 독립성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됐어요? 정말 어느 분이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얘기하는 거죠. 내 말이 그대로 나옵니다. Journalist income. 기자의 수입은 depends. 의존해요. Not A. 어디가 아니라 not A but B. 얘들아, 이거 필기하겠습니다. 자, 진짜 내 말이 이해돼야 됩니다. A가 아니라 B. 기자의 수입은 의존해요. 누가 아니라 대중이 아니라 뭐 하고 있는? 얘들아, 예를 들어 저거 고용하고 있는 뉴스 조직이에요. 여러분 이해됐어요? 어?
네.
어? 근데 그 뉴스 조직이 얘들아, 이때 which 가리키는 게 뭐야? News organization입니다. And it으로 바꿀 수 있죠. 얘들 주격관계 대명사절의 동사는 어디에 수일치? 선행사. 이 it에 수일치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 뉴스 조직들이, 니네가 말하는 그 방송사들이 derives 뭐예요? 얻어요. gets랑 동의어입니다. The large majority of its revenue 뭐야? 대다수의 그것의 수익을 얻어요. From advertisers. 누구로부터요? Advertiser는 얘들아 뭐야?
광고.
광고주들로부터요. 그럼 얘들 결국엔 누구의 구미에 맞춰야겠니?
광고.
광고주님. 그래서 광고주라고 안 합니다. 회사들은 광고주님이라고 합니다. 건물주님처럼요. 여러분 이해됐어요?
네.
그럼 봐봐. 힘의 지배구조가 이런 거지. 기자는, 자 봐봐. 이 힘의 구조를 잘 봐야 돼. 기자는 누구의 구미를 맞춰?
회장.
회사.
News organization의 눈치를 보지. 이랬어? 그리고 news organization은 누구의 눈치를 봐?
광고주.
Advertiser의 광고를 봤지? 이랬어? 그럼 기자는 결국 얘 눈치도 보고 얘 눈치도 봐야 되는 거지. 그럼 얘가 뭐가 없다는 거야, 결국.
독립.
독립성이
결국 얘는 이 말하고 싶어요. 이것 때문에. 여러분 요거 그림까지 그려볼게요. 얘들아 이해됐어요? 어? 누가 제일 중요한 존재인 거야, 그러면?
광고주.
Advertiser. 여러분 그래서 케이블 같은 경우는 광고주들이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MBC랑 SBS랑 KBS는 나라에서 돈을 좀 대줘요. 근데 케이블은 완전 그게 단독으로 있잖아. 그럼 광고가 어떻게 해? 더 길 수밖에 없죠. 왜요? 광고가 여러분 이 텔레비전의 거의 모든 수익을 다 담당하고 있습니다. 내 말이 됐어요? 근데 애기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알아? TV 프로그램 중에 뭘까? 광고를 제일 좋아해요. 왜요?
장난.
짧고 자극적이잖아요. 되게 신기하지? 애들 광고 뒤지게 좋아해. <laughs> 여러분 이해됐나요? 자, 여러분의 언어를 한번 고쳐보겠습니다.